와, 할 말이 없다.
어, 어 어딜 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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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진짜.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나를 위로해 주지? 바로 여러분.
아, 아니 어서 와.
예. 아, 예.
아, 아니 말 편히 해도 되, 되지?
네네.
나도 서른 살 구이 년생.
연상 좋아하세요? 혹시 연하 좋아하세요?
아, 저 연상.
저 서른한 살입니다.
어려 보여요.
어? 아, 감사합니다.
빈말이에요.
예?
<laughs> 아, 아, 채연님, 아, 채연님 어서 오세요.
<laughs> 아, 가지고 논다. 아, 가지고 논다. 와. 어, 채연님, 어, 어서 오세요.
여기는 이제 이름 뭐였죠? 아, 김아인, 어, 김아인.
벌써 잊으신 거예요?
아, 김아인.
페이스 왔다고?
어, 그리고 여기는 설마 조경훈이라고 이제 배그 bj.
아, 저는 게임 비제이예요.
프로게이머 레전드.
아, 아, 그런 말 하지 마.
스페셜 포스 총게임의 레전드.
저 슈퍼스타 K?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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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스페셜 포스.
뭐, 아니 뭐라?
아, 스페셜 포스라고.
스페셜 포스라고 옛날에 있었어.
아.
에프피에스의 레전드.
아, 진짜.
실례가 안 된다면 채아님 안 더우세요?
아, 그런 거.
아, 낫이에요.
어? 나?
네, 빈말일 거예요. 아. 빈말일 거예요.
재밌는 시간 되세요.
아, 습해?
아, 그치. 아, 좀 덥지.
어. 편하게 해, 편하게.
아, 왜냐면 너 컨디션이 중요하지, 우리는.
그래.
아, 별로 그런 거 안 좋아하는데 너가 게스트가 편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살이 너무 많이 보여. 아니, 근데 아니 옷 색깔도 이게 너무 그 좀 약간 이래가지고 내가 좀.
그럼 자리를 바꿀까요? 제가 여기 앉을까요? 그렇게 부담스러우면?
네, 바꿔주실 수 있어요, 혹시? <laughs> 아, 장난, 장난, 아, 장난.
아니, 아니다.
응.
뒤질래? <laughs> 이제 아인이 얘기를 하자면은 여러분들 아인이가 이제 또 아, 또 근데 그 얘기 또 꺼내면 또 싫어하나?
뭐요?
연보성 얘기.
아, 둘이, 어, 왜 둘이 뭐 있어?
아, 상관없어요. 빼빼로 게임.
근데 그거-
아, 다 이겼어?
키스는 아닌데 이제 뽀갈했죠.
어. 아, 아, 근데 성인인데 뭐 어때?
어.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냐? 지금 관찰하니까 채아는 그냥 스물네 살 같아. 딱 봐도.
응, 전요.
넌 그냥 여우야.
아, 처음 보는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맞죠, 아인님?
아니 상관없어요. 나쁘진 않아요. 네.
아, 예. 죄송합니다. 한잔해, 이년아.
아,
그래 이 새끼야.
어, 어, 아, 너, 아, 성격 너무 좋은데?
과일 좀 먹어야겠다.
어, 과일.
아, 먹어 먹어 먹어.
어머,
시원한 거 두고 올까? 시원한 과일.
시원한 거요? 일단 이거 먹어도 상관없어요.
어.
근데 원래 과일은 시원하긴 해야 되는데.
그니까, 그니까.
그쵸?
아, 여자 안 말하네. 아, 형 가져오래.
아, 가져오래?
가져오래. 빨리 가져와.
아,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나 너 원래 이런 스타일이야?
장난인데.
아, 장난인데?
장난이죠, 장난.
아, 얘 진짜 그냥 이제 경훈이 형 같은 스타일이 만약에 아인이 같은 스타일 만난다? 집까지 주는 거야.
아, 근데 결혼은 이런 사람이랑 해야 돼요.
진짜로. 어, 나, 나는?
아, 네, 결혼은 그쵸.
나는?
약간 이렇게 둘이 둘만 있다면 세상에 연애용 결혼용.
아, 어, 어, 어. 아! 아, 근데 난 그래도 좋아. 왠 줄 알아? 나도 너랑 결혼할 생각 없어.
휴.
<laughs> 아 나도 좋아 아이나. 아 나도 좋아. 미안한데. 어.
아, 아인이는 뭔가 좀 차도녀 같은 스타일이네.
아닌데?
아이니?
아, 아니야?
큐트하지. 내가 봤을 때. 왜냐면 센 사람들은 진짜 눈빛보도 달라.
아, 근데 말투 때문에 약간 말투가 조금 틱틱거리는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 제가.
어.
이렇게 좀 센 척하는 애들이 좀 마음이 약해.
어, 형 뭐 누구 많이 상대해봤어?
상, 한, 한 오십 명 만났네.
아, 내 전 여친이 좀 셌어.
<laughs> 어, 어, 어.
근데 마음은 약한 아이거든.
맞아 맞아 맞지요.
근데 약
근데 우리 둘 다 진결해봤어. 나는 이제 나는 일반인이랑 해보고
아, 맞아 맞아.
아.
칠 개월?
아, 오래됐네.
팔 개월? 이제 좀 새로운 사람 찾을 때지 이제. 그래서
아, <laughs> 죄송해요.
아 아이나 자 자리 바꿔라.
그래요.
아, 자리 바꿔 아, 자리 바꿔 아, 자리 바꿔.
아.
아이는 이상형 어떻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근데 네. 이상형 듣고 가요.
아, 예, 예.
약간 눈에 쌍꺼풀이 진하지 않고 눈이 좀 길고 쪽제비 같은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나 좀 내가 한마디 해도 돼?
네.
그냥 경훈이 형 가지고 가지, 가지고 놀지 마. 너 진짜 나한테 혼나. 아이나. 뭐 갑자기 뭐 화장실 간다는데 뭐 듣고 가라는 둥 하는데 뭐 쪽제비 스타일을 좋아한다고 하는데 아 너 진짜 나한테
나? 나 아니 그게 아니라 듣고 가는 게 나, 아니 나 방송에서 쪽제비상 진짜 이상해.
아니, 진짜 쪽제비 닮았는데?
혼난다 너 진짜로. 아 형, 아 형 왜 자리 바꿨어?
아, 자리 바꾼 게 아니라 그냥 아니 한잔 하고 있었지.
아 뭐야 왜 자리 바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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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깔아.
아, 근데 아, 이런 말 해도 돼요? 아니, 이쁘다.
<laughs>
아니, 배가 없, 없네요?
다이어트 중이라서.
아니 근데 둘 다 진짜 말랐어요 여러분들.
아, 진짜 말랐어.
그래도 근데 통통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아니 나 넌 몇이야?
아까 저기 방송으로 봤을 때는 엄청 이쁘게 나오던데?
지금은 안 이쁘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도 완전 이쁜데.
아 근데 되게 좀 약간 이 형 좀 약간 순수하고 막 이러지 않아 되게?
응. 귀여운 표정을 자꾸 짓고 있어요.
응, 응, 응.
착한 남자 좋아하지 않아 둘 다?
전 나쁜 남자 좋아해요.
빨려나!
아, 근데 오빠 진짜 뱀눈이시다. 아니, 사람들이, 아, 칭찬이에요.
칭찬이에요? 응.
아
근데 나
응.
칭찬이야?
뱀눈 좋아해.
응.
뱀눈
저도 뱀눈은
어 맞아?
섹시해.
좋아하는데, 섹시하다.
아 너희 근데 진짜 우리 경훈이 형한테 좋아하면 진짜 나한테 혼난다 얘들아. 다 얘들아 나한테. 아 왜?
여자 좀 믿으세요.
<laughs> 야 뭘 갑자기 여자를 믿으래.
여자.
그러니까
우리 윤종이는
솔직한데.
오빠가
진짜 솔직해져봐.
남자로서 몇 점 정도 줄 수 있나요?
너가 그럼 딱 해봐. 점수 매겨봐.
조경훈 씨는 십 점 만점 중에 칠 점.
안점. 음.
어 그럼 나는? 아 앉아봐.
혹시 번호 줄 수 있어?
<laughs>
칠 점 정도 받았으면 오케이 아니야?
다리 이렇게 바꾸는 거 괜찮아?
네.
근데 나는 그건 있다 채아야. 이렇게가 더 좋다. <laughs> 어?
왜지?
아, 근데
아, 약간, 아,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좀
인정.
아, 아, 알 것 같아.
약간 잘.
이 자리 별론데?
아니야. <laughs>
그 방금 채팅 뭔 줄 알아요?
뭐라?
아인이 윤종이한테 빠졌다.
시청자들이 그냥 다 그래. 몇몇 사람들은 뭔 줄 알아? 그냥 지가 나야.
몰입하게 돼. 맞지?
그럼 좀 몰입한 사람들한테 답해주면 안 돼?
맛있어? 많이 먹어, 많이.
진짜야 가짜야?
반했냐고요?
어.
바로 말 못하는 거 보니까 살짝 그 느낌 있나 보네? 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진짜야 가짜야? 채아야?
아이씨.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채아도 채아도 반했을 수 있잖아.
아니 나한테 질문하다 갑자기 채한테 가.
아니, 모르지 그거는. 아, 둘 다 물어.
질문이 내 대답도 안 끝났는데.
아, 둘 다 물어보는 거지. 아, 채아야 넌 어때? 어, 바, 아니야 그거는 나. 난 여기야.
아니에요?
난 여기야 채아야. 결국 진짜 채아밖에 없다.
오빠 근데 화장실 하나 아니에요? 두 개?
아, 여기도 있어. 여기는 근데 가끔 소리 들린다고 하더라고. 아니 나 웬만하면 안 들리는데 나는 들린대 사람들이.
어.
이제 좀.
아,
아, 코에 들어갔어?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네.
경, 형 괜찮 안 취했어?
어, 넌 안 취했지.
약간 눈 풀렸는데 저요?
분에 취했어, 분에.
아 근데 이 형 진짜 미치, 이 형 진짜 미친 것 같은데?
진짜?
나는 솔직히 말할게, 난 취했어. 아니 나 아인이 냄새에 취했어.
아씨.
진짜로 아인아.
구라치지 마.
아 근데 맡아보니까 채아 냄새였네? 아 미안해 아인아. 아 채아 냄새 나도 취했다. 아 너 좀 친구인 남자들 많아?
없어요.
응.
어떤 남자를 만나면서 그냥 아주 다 차단을 시켰어요.
아 나는 근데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뭐 남자인 친구 있는데 뭐 만난다 상관없는데?
그건 오빠가 여자인 친구가 있기 때문에.
구라치지 마세요.
그 없는 애들은
진짜로?
나 없는데?
상대방이.
오빤 진짜 없어.
그럼 난이는 뭔데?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어?
난이 씨는 뭔데?
아 거기서 아, 나니 얘기가 왜 나와 갑자기 형.
맞아, 나 그
아 나니는 그냥 이제 같이 방송하는 비제이지. 너무 고맙지 나니는.
그런 음.
근데 이제 고마운 동생들이 근데 두 명 더 생겼네.
진짜 친한 동생들 두 명.
뭘 친해졌어? 연락처도 모르잖아. 연락처 알아 형? 아인이 연락처 알아?
쪽짝해.
방송하고 그냥 여기서 물어보면 되지.
나 근데 방송 끄면 못 물어봐.
왜? 아 근데 나 방금 여기서 아니 근데 맞아 맞아 나 화장실 가는데도 화장실에서 겹쳤거든.
<laughs> 아 그럼 지금 물어봐. 지금 물어봐요. 아 지금 찍어줘 애들. 줘. 어.
이렇게 겹쳤는데 어 근데 들어가세요.
어 어 어 어 어.
이러고.
<laughs> 아 들켰다.
어 들어갔어요.
존나 쪽팔린다.
이러고 어, 나 진짜 이거 거의 요만큼 따고 나는 삼분의 일을 채우는
아,
아니 니까지 안 따랐잖아.
거야.
아니 너희 한 모금만에 너
나, 나 취하게 하려고. 아니 그래서 나는
내가 왜 그랬냐면 너희가 너가 아까 살짝 알딸딸하다 했잖아.
저 오늘도 봤어요. 짠 안 하고 안 먹.
아 저요?
아니 너를 아니 너를 난 너.
아 저요?
나는 그냥 오빠랑 지금 마시는 이 순간이 좋아.
나 좋아.
근데 아이나 이 형 가지고 장난 장난치면 너 진짜 뒤진다.
응?
내가 너 진짜로 나는 근데
어 그럼 너 절로 가.
저 먼저 가요.
그럼 나 여기 가면 돼.
아 여기 있어요?
뭐 하나 더 있어.
그럼 여기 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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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나 너 절로 가. 밖으로 가.
아 시, 소리 나서?
왜냐면 좀 들려. 아니 이 형은 안 들릴 수도 있어. 나는 들리거든. 아 나는 근데 사람들이 와 윤종아 막 들린다 막 이래가지고 막 칼칼칼 이래가지고
와, 할 말이 없다.
어, 어 어딜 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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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빛 와, 진짜. 아 눈빛, 아, 아, 차, 아, 아, 야 눈빛이 왜 그, 아니 어디?
아, 오빠 앉아요. <laughs> 아니.
근데 그런 말도 있어, 채아야.
응?
너 좀 취했다는데 사람들이.
나 취했어요. 지금 진짜 완전 취해서 안 돼. 제가 다이어트 하느라고 술을 안 먹다 버릇하면
아 이거 너무 안 먹어가지고.
아, 그럼
오빠,
소주가 근손실.
나 그냥
이거 이거 이거의 원인이에요.
아, 눈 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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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경훈이 형, 비제이가 좋다.
어.
<laughs>
아니 뭐 대표적 이거?
피자 갖고 왔는데.
오빠 대표 주세요. 오빠 대표 주세요.
아 진짜 저요. 아 진짜로. 아 좀 대표 주고 와.
대표주세요.
뭐 뭐 뭘 뭘 대표 주면 돼?
아, 어,
어.
아.
아. 아, 나 경훈이 형, 나 오늘 느낀 거 있어.
뭔데?
난 bj 될 때까지 한다.
나도 죽을 때까지.
<laughs> 아, 짠, 한잔 할까 우리? 어. 아, 나 아니야. 너무 고맙다 진짜로.
나도 고마워 불러줘서.
이제 아인이랑 평생 갑니다, 여러분들.
나도. 진짜야?
조만간 나 보성이랑 방송하거든? 그때 같이 하자는 약속은 못해.
응. 나 어차피 약속은 안 된다는 성사는 알아.
이제 너 뭐 속고만 살았어?
아니, 넌 믿어.
bj? 어?
넌 믿어.
아 나는 믿어?
응.
아, 근데 왜 만져?
나 원래 미안해.
아! 아야! 어? 왜 만지냐고.
아니, 만질 수 있지. 윤종아.
아 근데 아인이가 성격이 너무 좋다. 내 팬들은 진짜 솔직한 사람들 좋아해. 막 거짓말하거나 좀 가식하는 스타일 안 좋아하고.
아, 진짜? 아, 그래? 아니, 난 나를 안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어.
야 너를 근데 안 좋아할 수가 없어.
아, 근데 오늘 채팅창 봤는데 너무 안 좋은 채팅이 없는 거야.
아 진짜로?
어, 너무 다 좋게 봐주시는 거야. 그래서 다행이었어.
도와주러 어떻게 보면 이제 내 방송인데 이제 와줬으면은 이제 만약에 좀 욕 먹으면 다 블랙이지.
어. 아, 묵항님 어서 오세요. 아, 나 그, 나 몰랐지.
아 여러분들 삼천삼백삼 아 아인이 근데 이제 좀 약간 이제 뽀뽀 이미지는 좀 버려야지 이제.
쏘면 맞아요. 근데 쏘면 좋죠. 근데 뺄 필요가 없어요, 오빠. 안 좋아해.
나 나무젓가락 씹어 먹을게.
아, 우리 그 부침개로 할까?
<laughs>
내 방으로 와주세요.
버려놓고 이제 뺏어가자 진짜로. 아 진짜. <laughs> 아 여러분들 방종할게요. 아 방종할게요. 아 진짜 아 취했다. 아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운동화 챙겨 자 더 크게 라디오를 높이 상상해 상상해 미래로 가볼까.
분하다.